오늘의 질문은 정상적인 인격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정상적인 인격이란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혼돈스럽습니다. 과묵한 것이 정상적인 것일까? 아니면 잘 웃고 그리고 잘 울고 하는 것이 정상적인 것일까? 아니면 세상의 변동에 전혀 요동치 않고 부처님처럼 거기 돌처럼 있는 것이 수준 높은 인격인가? 이런 것들에 대하여 혼란을 느낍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들은 정상적인 인격이란 도대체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라초가 말하는 그 주장, 라초는 장자란 뜻인데 장자가 말하는 신개념은 우리가 믿는 신하고는 달랐지만은 그러나 뭔가 유유하게 흘러가는 강물과 같은 그런 느낌을 우리에게 줍니다. 변함이 없는 여상한 그 어떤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공부라고 하는 공자가 말하는 소위 도덕적이고 최상의 그런 지고의 소위 인격의 수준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공자가 말하는 것은 요동치 아니하고 그리고 동적이지 않고 정적인 그 어떤 것을 말합니다. 자, 공자의 모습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 것처럼 석가모니는 어떻습니까? 석가모니 자신은 굉장히 침묵 가운데 과묵하고 그리고 동적이지 않고 정적입니다. 그래서 동양신의 공통적인 특징은 다 정적이라는 것입니다. 고요하고 적막이 흐르고 그리고 움직이지 않고 그리고 어떤 변화에 급하게 호들대지도 않고 그러니까 유유작작한 것, 그리고 과묵한 것, 그리고 전혀 관여하지 않는 모습이 동양신의 모습입니다. 자, 여기에 비해서 예수님의 종교와 그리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종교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사실은 동양의 종교의 신들하고는 성격이 다릅니다. 동양 신들은 정적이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소위 아브라함의 하나님인 여호와 하나님은, 예수의 아버지는 결코 정적이지 않습니다. 동적인 분입니다. 다혈질적입니다. 분노도 잘하고 화도 잘 낼 뿐만이 아니라 또 감성적으로 눈물도 흘리고 그리고 자기 애락을 그대로 표출합니다. 보통 사람들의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요. 그 희노애락이 여러 가지에 섞여서 막 나타나요. 신경질도 부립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 수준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문제는 동양인이, 특별히 아시아 사람들이 예수를 믿을 때의 문제점이 바로 일반 부처나 아시아 신들의 그 느긋하고 소위 정적이며 수준 높은 것처럼 보이는 그 수준에 비하면 여호와의 종교는 좀 수준이 떨어진 서민적 종교 같기도 하고 혹은 인격적인 단련이나 훈련이 덜 된 그런 종교의 신의 모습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자, 이런 오해를 우리는 왜 하고 있을까요? 자, 우리가 말하는 우리 자신이 정상적인 인격이라고 하는 기준은 도대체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아시아인의 마음속에서 정상적인 인격의 기준은 바로 석가모니 부처 같은 그런 움직이지 않는 모습에서 찾습니다. 공자처럼 기본적으로 모든 일들에 대하여 유작작한 모습에서부터 도덕적인 기준이나 혹은 인격의 기준을 찾습니다. 자, 그러면 소위 말해서 기독교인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오해가 발생합니다. 하나님 수준이 좀 떨어진다든지, 왜 이렇게 하나님은 호들갑스러운가? 그 예수님은 왜 이렇게 좀 무게가 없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정말 그럴까요? 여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의 어떤 철학자가 한 10년 전에 유명한 논문을 썼는데 그 논문을 우연하게 제가 읽어보았습니다. 동양신과 서양인의 차이라고 하는 논문이었는데 그 사람이 주장하는 내용은 이것입니다. 동양신은 다 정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서양신, 곧 여호와의 종교 혹은 기독교의 예수님의 종교는 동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났을 때 그 소위 시내산으로 내려와서 화를 냅니다. 뭐 분노도 보이고 표출합니다. 이런 것들은 부처님에게는 있을 수가 없는 아주 이 세상에 그저 막대먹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보이는 인간적인 모습들을 그대로 표출하고 있어요. 예수님도 화를 내며 정의로운 화라지만은 그 헤롯 성전에 들어가 채찍으로 그냥 상을 뒤엎고 그랬어요. 이 정의로운 분노라고 베르그송이라고 하는 철학자는 이야기를 하지만 예수의 행동은 부처로서는 상상이 안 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 차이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대부분 아시아에서 살고 거기서 또 평생을 교육받고 그런 문화권 속에 살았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냐? 아시아인들은 하나님을 믿어도 그 속 안에는 부처님이 들어있습니다. 한국 사람은 예수를 믿어도 대부분이 그 안에 그려지는 예수의 모습은 부처님의 모습과 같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교회에 가면 교회에 사진이, 예수님 사진이 있는데 그 예수님 사진은 침묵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저 얼굴이 창백하면서 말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고난받는 예수의 모습입니다. 웃는 예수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런 예수님을 본 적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미국 유학을 가서 놀랐습니다. 미국 사람의 예수님은 달랐기 때문에야 그렇습니다. 1979년에 랄프 로젝이라고 하는, 코젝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 얼굴을 그렸어요. 근데 그 얼굴은 비틀즈의 얼굴이었습니다. 수염이 나 있고 그리고 한없이 웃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그런데 그때는 당시 사람들이 뭐 저런 그림을 그리느냐 했을 거지만은, 그러나 오늘날 미국 교회에 가면 예수님 얼굴은 겟세마네 동산에 창백한 말없는 그런 모습은 없고, 랄프 코잭이 그린 바로 비틀즈의 웃고 있는 비틀즈의 모습이 다 걸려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알아두어야 할 것은, 미국인이 보는 예수에 대한 해석이 한국인이 예수를 생각하는 것하고는 해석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해석의 기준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미국인들이 보는, 소위 서양인들이 보는 인격의 정상적인 기준은 무엇이냐? 희노애락이 분명하고 뚜렷한 것이 정상적인 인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석가모니에게 있어서 희노애락은 곧 수준이 덜 떨어진 이 세상에 그저 울고불고하고 같이 매달리고 그런 삶의 표현이므로 바로 그냥 중생들이나 일반 사람들이 지니고 있는 그런 수준이라는 거예요. 신의 수준은 침묵 가운데 잔잔하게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든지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바로 정적인 모습을 지니는 것이 바로 신의 위치이자 자세라는 거예요. 이런 신개념을 우리가 가졌기 때문에 예수나 예수의 아버지는 촐랑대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도무지 예수님께서 축구를 한다 상상이 안 되잖아요. 난 어렸을 때 우리 담임 목사님이 언제나 성경책을 옆에 끼고 그저 비가 와도 절대 뛴 적이 없어요. 그저 경건하게 늘 다니고 말도 천천히 하기 때문에 아, 예수님 모습이 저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해서 은연중에 저도 배워서 저는 평생에 운동장에 나가서 축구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운동을 한 적이 없습니다. 아니, 운동을 안 한 이유가 그거냐? 예, 운동하는 예수님 상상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이것은 나의 잘못된 편견입니다. 그리고 말도 느리게 하고, 그리고 무엇인 일인지 금방 반응하지 않고, 이거 전부 다 예수에 대한 아시아적인 해석을 그대로 물려받아서 그렇습니다. 이것을 알게 된 것은 제가 독일 유학을 가고 미국 유학을 가서 다른 민족들과 같이 휩싸여서 그들의 성격을 보고 그들의 책을 읽고 그러다 보니까 객관성이라는 것은 이거하고 좀 다르구나. 객관적으로 예수를 이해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제가 너무 늦게 깨달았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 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저는 많은 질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지금까지 살고 있지만 그러나 오늘 내일 합니다. 이유는 저는 심각한 그 생사의 기로에서 이 방송을 하면서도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이 방송을 하는 거지만은, 그러나 저는 언제나 생명의 위협을 느낍니다. 내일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 정도로 심각한 질병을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어요. 자, 어쨌든 제가 이렇게 된 것은 알고 보면 예수에 대한 해석을 잘못해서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히 희노애락이 분명하고, 그리고 그분은 웃는 하나님이기도 하고 우는 하나님이기도 하고 no라고 분명히 말할 줄 아는 분이시고 yes라고 분명히 말할 줄 아는 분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좀 믿으면 남에게 부탁받은 것들은 다 no라고 말하면 불신앙 같기도 하고 뭐 부덕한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우물쭈물하다가 내게 생겨진 그림자가 엄청나게 많아요. 또 그 결과 상대방으로 하여금 기대하게 만듭니다. 할 수 없는 것은 no, 그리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은 yes, yes와 no가 분명하고 그림자가 없고 그리고 희노애락이 분명한 것. 그것이 바로 정상적인 인격입니다. 이 정상적인 인격이 그리스도의 교회를 믿는 신앙과 어떤 갈등을 가지느냐? 아닙니다. 오히려 정상적인 희노애락이 분명하고 yes와 no가 분명한 것이 곧 하나님적인 것이고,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태도가 가장 우리에게 적합한 인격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적인 것으로 하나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은 가장 아름답고 완벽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이 하셔야 할 것은 하나님의 신형상을 따라서 웃고 또 울고 또 어떨 때는 화도 낼 줄 알고 그리고 슬퍼하기도 하고 즐거워하기도 하되 그러나 뒤끝을 가지지 않는 그림자가 없는 그런 완벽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화를 낼 수 있어요. 화내면 그것이 잘못이지만 그러나 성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해가 질 때까지 화를 품지 말라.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분노가 아니라 분노를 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해방되십시오. 여러분의 인격은 부처가 들어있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이 아니고 참 다혈질적이면서도 희노애락이 분명한 모습을 지닌 예수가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시는 것을 느끼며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에 새롭게 해방되는 그런 일이 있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